안녕하세요, 오게니입니다. 오늘은 우리 그 부장가사나하고, 그러니까 코브라 자세하고 우르드바 무카 슈바나사나 우리 그 후굴 자세 두 가지를 조금 우리 중장년 디스크 있으신 분들도 위하고 허리 코어 강화를 하시고 싶은 분들 위해서 우리 제가 조금 오늘 약간 좀 디테일하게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도 함께 동참하셔서 우리 중장년 건강한 허리 가지고 살아가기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오늘 오래간만에 태양경배 자세 세 번 정도 한 다음에 조금 디테일하게 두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 우리가 허리가 강화되려면 평소에 우리가 그 굉장히 허리가 안 좋거든요, 중장년에. 그래서 가장 손쉽게 코어 강화를 신전을 하고 코어를 강화할 수 있는 동작이 있는데요. 그거는 약간 좀 이렇게, 이게 뭐냐면 반 코브라 자세예요. 반 코브라 자세인데 조금 힘을 우리 그 힙 쪽에 힘을 주면 그 허리가 안 좋거나 좀 등이 많이 굽은 분들한테 힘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어, 힘을 주지 않고요. 다리 조금 그냥 이렇게 편안히 대시고요. 편안히 되세요. 편안히 되시고 이 팔 라인은 양팔 간격은 어깨 넓이 간격이시면 돼요. 그리고 이 팔은 스핑크스 자세 있잖아요. 이 어깨 라인과 팔 라인이 구십 도 지점에 있고요. 몸에 붙이세요. 붙이시고 손은 바닥에 잘 대시고요. 이 상태로 쭉 뻗어내시는 건데 이때 막 심하게 고개를 막 들쳐 올리신다든지 너무 막 어깨하고 목이 너무 이렇게 경직이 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게 아니고 좀 편안한 상태로 쭉 걷어내시고요. 편안하게 목과 어깨 그냥 그냥 멀어지는 느낌, 이 느낌 가지시고요. 이때 중요한 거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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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여기 명치, 배꼽 부위 있잖아요. 요 부분, 요 부분에 여기에 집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있으시면 돼요. 이렇게 있으시는데, 어, 이게 이제 그 마니뿌라, 그러니까 위장 기능이 안 좋으시거나 척추 등 쪽에, 어, 승모근 하단부나 아니면 약간 좀 약간 질병으로 인해서 삼, 사 번이나 등 쪽이나 요추 쪽에 약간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굉장히 뻣뻣하고 굳어 있어요. 그래서 조금 이게 많은 각도를 요하는 동작은 아닌데 아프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많이 심하게 아프신 분들은 조사, 자세를 너무 무리해서 욕심내서 하지 마시고요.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시면 되고요. 괜찮으신 분들은 살짝 미세한 통증 느끼시는 분들은 그 통증이 느껴지는 부위에 집중하시면서 호흡을 편안히 하시면 돼요. 호흡은 들이마시고 하고 내쉬셔도 되고, 아니면 코로만 편안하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하셔도 되고, 항상 혀가, 혀는 혓바닥은 천정 쪽에 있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냥 편안하게 호흡하시면 되고요. 중요한 건 어깨가 이렇게 움츠러들지 않도록 이것만 신경 쓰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서 우리가 자연복대를 장착하는 거예요. 허리에 좋은 자연복대를 장착하시는 이런 자세를 많이 해주시면, 그리고 이것을 어, 보통 삼 분에서 오 분, 칠 분까지 할수록 좋으시고요. 십 분까지 하실수록 좋습니다. 정말 손쉽게 우리가 허리 질병을 다스릴 수 있는, 어, 허리에 좋은 자세이니까 반코브라 자세 실버요가 강사 오경아 여러분께 권해드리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그 오늘의 스칸스, 우리 모두 강력한 허리를 갖기 위해서 스컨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 오늘은 태양경배 A 자세로 가지고 가겠습니다. 자, 앞에 매트 앞에 오셔서 차렷하게 쓰시고요. 크게 서클 그려서 합장 하늘 보고 손 합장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후 내려가셔서 손 내리시고요. 손 발 옆에 붙이시고요. 한번 손을 쭉 펴서 허리 한번 쭉 펴내 보십시오. 펴내 보셨죠? 허리 쭉 펴내시고 손 발옆 바닥 어깨 넓이만큼 딥으시고요. 무릎 살짝 굽으셨다 뒤로 한 발 한 발 가시거나 뻥 쳐서 가셔도 됩니다. 한 발 한 발 가보십시오. 많이. 자, 요 상태 우리 플랭크 자세 나왔죠? 살짝 등이 구부러져 있습니다. 그 상태로 초보자분들은 무릎을 내리시고 이렇게 내려가셔서 꿀렁해서 올리시면 되고요. 부장가사나로 올리시면 되고, 조금 힘이 좋으신 분들은 이 상태로 플랭크 자세에서 그대로 팔 옆으로 붙여보세요. 자, 우리 플랭크 일자 자세 되셨죠? 그 상태로 앞으로 내리셔서 들어보세요. 쭉! 이때 무리해서 우르드바 다우라사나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때 그냥 부장가 그, 아, 우르드바 무카 스바나사나로 해서 살짝 골반이 뜬 상태로 들어 올리시고요. 전면 늘려내세요. 앞면을 늘려내세요. 복부 당기고, 다음에 발날 세우고 올라와서 후 내쉬셨다가 호흡 오 회, 둘, 셋, 넷, 다섯, 후. 자, 앞에 바라보고 한 발 한 발 오십시오. 걸어오십시오. 자, 아까와 똑같이 돌아갑니다. 리바이벌. 자, 허리 쭉 펴내셨다가요. 폴더 돌아갑니다. 만세! 들이마시고 후. 자, 지금 설명한 것은 이제 빠르게 설명 없이 저 따라 하십시오, 여러분. 자, 태양경배 삼 회 했습니다. 이 동작. 자, 지금부터 어, 디테일하게 우리 그 뱀 자세를 척추 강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태양경배 이 동작으로 들어갑니다. 서클 그리셔서 합장 쭉 뻗어서 천장 바라봤다 내쉬면서 복부 조이셨죠? 자, 손 내려서 뭐, 발끝 바라봤다 손 내려서 폴더. 최대한 폴더. 복부 조이고. 다섯. 자, 허리 쭉 펴내십시오. 힘든 분들은 손발을 세우셔서 허리 펴내셔도 되고요. 넷, 넷, 다섯. 자, 무릎 구부리고 뒤로 한 발 한 발 가시거나 뻥 차서 뒤로. 자, 이 상태 가셨죠? 플랭크 자세입니다. 팔핀 플랭크 자세. 자, 그대로 내려가서 다음 플랭크. 자, 꿀렁. 자, 차투랑가 하셨다가, 자, 이때, 이때 제가 올라왔죠? 이 자세가 뭐로 보이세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건 부장가사나예요. 자, 제가 이때 그 중요한 게 우르드바 무카 슈바나사나는 이렇게 발 전체를 바닥에 붙이고요. 이렇게 거의 떠 있습니다. 몸이 공중에. 그러면서 쭉 눌려내서 고개를 들어 천장을 바라봐요. 힘든 분들은 살짝 무릎을 내리고 허벅지까지 붙이고 하시되 치골, 골반은 떠 있어야 됩니다. 가슴 펴내고 최대한 최대한 힙 조이면서 발, 뒤, 양발 일자, 그리고 천장을 바라보면서 앞 전면을 눌러내는 거예요. 앞 전면. 자, 다시 개자세 갔다가 개자세 갔다가 이번엔 부장가사나 코브라 자세 보여드릴게요. 다시 앞으로 플랭크 가셨다가 차투랑가 꿀렁. 자, 이때 부장가사나는 뭐냐면 치골을 되도록 붙여내요. 힙을 더 조여요. 힙을 더 조이고 다리가 완전히 붙기 힘들죠? 살짝 벌어져도 돼요. 다리 살짝 이렇게 대셔도 돼요. 살짝 벌어져도 돼요. 그 대신에 치골을 붙여야 돼요. 팔은 다 많이 안 펴지셔도 돼요. 치골을 바닥에 붙여내면서 가슴을 up, 어깨를 피는 거예요. 정면 바라보기. 팔도 안 피셔도 되고 팔 빈 게 힘드신 분들은 살짝 앞으로 가져가셔도 돼요. 손을. 이렇게 해서 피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최대한 치골은 골반은 다 바닥에 닿아 있고 지금 온 중심이 바로 척추 가운데로 가 있습니다. 밀어냅니다. 등을 펴냅니다. 뒤쪽의 중심을 펴내세요. 뒤쪽으로. 되도록 일자로 피도록. 일자가 되는 분들은 좀 더 유연하신 분들은 고개를 들어 많이 이런 식으로 중앙을 여기를 밀어내는 골반을 바닥에 붙이면서 상체 등을 힘, 힘, 다리 힘 단단히 주고, 이것이 바로 코브라 부장가사나, 부장가사나 자세입니다. 아셨지요? 자, 다시 한번 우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자세로 호흡하시고요. 네. 다섯, 후. 자, 이제 다시 또 앞으로 갑니다. 그대로 플랭크 차투랑가 하셨다가 발 바닥 대고 앞면을 늘려내는, 어떻게 앞면을 늘려내는 자세라 그랬잖아요. 우르드바 무카 슈바나사나 발만 빼고 몸을 전체로 힘드시면 무릎까지 붙이세요. 허벅지까지 붙이셔도 되는데 골반은 떠야 돼요. 치골 뜨고 가슴 앞으로 up! 전체 힙을, 힙에다 힘을 집중하시면서 몸을 띄우면서 고개 들어 천정 바라보면서 앞에, 목 앞에까지 신전을 하세요. 앞면 신전. 이러면서 뒤쪽에 내가 느낌이 가는 곳에 근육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서른, 자, 그대로 내려오고요. 잠깐 쉬셨다가 부장가사나 좀 더 강화된 후굴 동작 코브라 자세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을 이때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완전히 팔을 다 안 피셔도 되는데 이 가슴 라인에 두고 팔을 드는 게 힘드신 분들은 살짝 얼굴 쪽으로 가지고 오셔도 됩니다. 손을. 손은 빨판처럼 어깨 넓이를 양쪽 옆에 짚고요. 얼굴 옆에 짚고요. 자, 호흡 한번 다 빼세요.
자, 뒷다리 엉덩이 라인 일자 라인 힘드시면 살짝 벌리세요. 매트만큼 벌리셔도 됩니다. 매트보다 매트만큼 벌리셔도 되고 발날을 조금 바깥으로 앞발날을 이렇게 하셔도 돼요. 자, 본인이 하실 수 있게 하세요. 자, 이 상태로 살짝 매트만큼 오셔도 돼요. 넓으셔도 되고 엉덩이 넓이를 유지하실 수 있는 분들은 유지하셔도 되고요. 자, 그 상태로 자, 호흡 뽑아봅니다. 그대로 들이마시면서 올라오셨죠? 자, 치골, 엉덩이, 골반 단단히 붙이셨죠? 자, 이 상태로 쭉, 쭉쭉 가슴 up, 가슴 up, 견갑 어깨 여세요, 어깨 여세요. 자, 저는 조금 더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 상태로 자, 치골 붙여내고 엉덩이 조이고 발끝 편안히 쭉 펴내시고요. 시선도로 정면. 자, 견갑 조여냅니다. 가슴 up, 가슴 up. 자, 명치끝 뒤쪽에 흉추. 마지막 부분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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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을 일자로 올려냅니다. 치골, 치골 이렇게 뜨시면 안 돼요. 되도록 치골 붙이세요. 서른. 자, 그대로 천천히 내려옵니다. 내려오셔서 호흡을 하고 나면 꼭 그 다음 대응 자세를 해줘야 되는데 가장 좋은 자세가 바로 애기 자세예요. 후. 여러분 힘드셨죠? 이게 특히 이제 코브라 우리 부장가사나 자세나, 자세나 이 우르드바 무카 이 그 이 자세는 순간적인 파워가 필요해요. 굉장히 지구력도 필요하고 에너지가 필요한 동작이고요. 어, 우리 중장년의 하단장 강화하는데 정말 강추하는 그런 동작 중에 하나고 바로 차크라 강화인 동작이기도 합니다. 여러모로 우리 그 마니뿌라 여기 삼 번 차, 어, 삼 번 차크라서부터 이 번 차크라, 일 번 뿌리 차크라까지, 물라반다 차크라까지 강력하게 예, 우리가 강화하고 활성화시킬 수 있는 몸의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자세고요. 꼭 중요하신 거는 괄약근 조이기는 항상 제가 말씀드렸지만 잊지 마시고 되도록 많이 조여내시는 게 우리 하단장 강화에 좋다는 거 오늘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힘드셨죠? 자, 오늘 이거 제가 한 거 집에서 잠깐 십 분씩이라도 오 분씩이라도 해보시길 여러분께 권해드리고요.
제가 나이가 많습니다. 이건 하루아침에 된 게 아니니까 이, 이 저의 이 척추 건강은 하루아침에 된 게 아니거든요. 방송에도 나왔다시피 방송에서도 저의 그 여러 가지 막 해서 저를 검증시켜줬잖아요, 여러분. 이건 하루아침에 된 게 아니고요. 저도 옛날에 너무 못해서 정글 폴더 자세 하나 하는데 삼 년이나 걸렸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하루아침에 되는 건 없습니다. 우리 나이에 누구나 퇴행성 있고요. 누구나 아차, 지금 이, 이 후굴 자세 있잖아. 이게 뒤쪽에 퇴행성 뼈가 자라나신 분들은 하지 말라고 저는 권해드립니다. 아셨죠? 여러분 오늘도 고갱이 요기니와 함께 하셨습니다. 나마스테. 사랑합니다.